안녕하세요. 채굴대장 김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부터 모니터 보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작성했던 포스팅을 영상으로 촬영을 했었습니다. 채굴기를 구매하시지 말라고요. 적어도 1, 2년 버틸 생각이 아니라면 지금 구매하지 않는다는 것을 추천한다는 영상이었고요. 이제 2022년 5월 24일 현재 오늘 날짜의 채굴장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이 채굴기를 구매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런 분들은 많은 기기를 현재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한 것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날짜가 이제 5월 24일 8시 10분 정도 됐고요. 이제 현재 사무실에 공장에 지금 출고해야 될 기기가 대략 400대 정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상황을 판단하시고 고려하셔서 채굴기를 신규로 증설하고 계신 상황이고요. 모든 그래픽 카드들을 신품으로 당연히 제작을 한 거고요. 출고를 이번 주에 앞두고 있는 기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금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이 해당 채굴기를 제가 말씀드린 관점에서 장기 투자의 목적으로 구매를 하고 계시고요. 이제 다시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그냥 구매하지 말라고 제가 영상을 찍었었고, 영상 말미에는 제가 적절한 답을 찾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갑자기 무슨 땅 사진이 나왔는데, 제가 정말 많은 분들에게 넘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채굴대장은 모든 직영 채굴장을 임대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임대로 운영하다 보니 임대료를 내고 채굴장으로 수익을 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핑계 아닌 핑계를 드리자면 제가 보유 중인 건물엔 임차인이 이미 있고요. 보유 중인 토지에도 채굴장으로 활용하기엔 민원 등이 있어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에게 넘치는 사랑을 받고 어떻게 하면 소비자에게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채굴대장은 600평 토지를 매수하여서 본점을 확장 이전하여 2000km의 채굴장을 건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금처럼 채굴장에서 먹고 자고 있는 저는 600평 토지를 매수하여 2000km 채굴장 운영하더라도 동일하게 제가 직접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제 그런데 이게 과연 소비자에게 혜택을 주는 걸까라는 생각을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값이 하락하고 있고 포스 전환을 앞두고 무슨 무모한 선택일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고요. 많으실 것 같습니다. 채굴 대장은 본점에 신규 위탁 시 1년간 채굴기 위탁요금을 전기요금 포함하여 무료로 위탁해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대략 한 달에 1억 8,720여만 원이 전기요금으로만 지출이 되고요. 이것을 12개월로 환산 시 대략적으로 22억 5천만 원의 비용이 지출이 됩니다. 이 비용은 1년 뒤에 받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100% 부담하는 금액입니다. 공장 매수 금액과 공장 설립 비용, 증설 비용 등을 고려하면 약 50억 가까이를 고객을 위해서 재투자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코인값이 떨어지면서 수익률이 악화되고 해당 코인을 매도하여 위탁요금을 내고 얼마 남지 않는 상황에서 채굴자들이 과연 어떻게 하면 혜택을 받으면서 제가 말씀드린 포트폴리오대로 투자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요. 이 채굴장에 입점하시는 고객께서는 단순히 그냥 해당 이벤트가 좋은 조건이라 입점하기보다는 정말로 장기적인 포트폴리오를 짜셔서 고객을 생각하는 제 마음을 헤아려서 한 분당 최대 20대의 대수 제한을 두게 되었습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돌려드리기 위한 조건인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최소는 한 대부터 가능합니다. 대략 1300대 정도가 입점이 가능하고요. 세부적인 사항은 사정에 의해서 조금씩 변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1년간 무료로 위탁해드리는 상황은 변동되지 않을 거고요. 2022년 8월 30일까지 해당 이벤트를 약 3개월간 진행하며 마감 시에 최소 수용대 수가 300대 이하일 경우에는 3개월 동안 위탁해드리는 요금은 당연히 받지 않고 아무 조건 없이 기계를 퇴거해드릴 겁니다. 최소 수용대 수가 모아지지 않는다면 채굴 대장이 직접 기계를 구매하는 방법도 고려 중에 있습니다. 채굴 대장이 투자하는 50억이면 3070 Ti 기준 대략 750대를 구할 수 있고요. 750대를 가지고 해시를 환산을 하면 한 달에 약 126개의 이더리움을 채굴하고요. 3억 2천만원 가까이의 원화 가치를 채굴할 수 있습니다. 채굴 대장이 채굴기를 판매하여 얻은 수익으로 채굴장을 건립하여 소량의 고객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가게끔 결정을 했고요. 다시 한번 1인당 최대 수량이 제한 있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고객 입장에서 계산을 해보면 3070 Ti 6A 한 대 해시고요. 한 달에 채굴되는 원화 가치입니다. 수익률은 6.27% 월 수익률이 예상이 되고요. 이제 한 달에 약 42만원씩 채굴을 한다고 하면 위탁 요금은 당연히 12개월간 무료이고요. 원금 회수 기간은 현 시점 기준으로 약 16개월이지만 코인 값이 상승한다면 위탁 요금을 내일 시점 혹은 12개월이 지난 시점에서는 기기값을 모두 회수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12개월 뒤에 위탁요금 받는 거 아닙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주신 사랑을 돌려드리는 겁니다. 오늘 이 이벤트가 어떻게 이렇게 가능한지 궁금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는 것이고, 자가로 운영을 하고 제가 어차피 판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판매를 하기 위해서 당연히 직원들이 필요하고요. 그 직원들의 인건비를 제가 위탁 채굴장에도 같이 겸해서 사용을 한다고 하면 제 입장에서는 그 비용이 전기세 이외에는 사실 들어갈 것이 없기 때문에 해당 이벤트가 진행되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